가뭄이 심각한 건 강릉뿐만의 일이 아닙니다. 강원 동해안 전반에 걸쳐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지하수나 계곡물을 생활용수로 쓰는 마을은 마실 물마저 부족해서 운반 급수를 받아야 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삼십여 가구가 모여 사는 산간마을입니다. 수도꼭지를 열었더니 물이 그야말로 졸졸 흐릅니다.
다 틀어도 저보다 적게 나와요. 평소 때 오늘 많이 나오네요.
물 부족이 심해지면서 낮에는 사용을 제한하는 제한급수에 들어간 겁니다. 생수를 쌓아놓고 대비하고 있지만 불편한 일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일 불편한 게 이렇게 물이 확 안 나오니까 설거지하기도 불편하고 설거지가 많으면 못 하지요.
인근 또 다른 마을도 사정이 비슷합니다. 세탁기는 엄두도 내지 못하고 손빨래를 한 지 오래입니다.
물이 확실히 적게 나오고 또 물이 이거 아까우면 또 이제 이 소변 보는데 변기에다 붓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여태까지 그러면서 오래 그렇다니까 오래.
산간마을을 찾은 소방차가 마을 물탱크에 호스를 연결합니다. 한 번에 삼 톤씩 수시로 물을 옮겨 담습니다.
광역 상수도가 들어가지 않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처럼 가물어서 좀 급수 지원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척에만 스물두 개 마을 사백여 가구가 이런 급수 지원 등을 받고 있습니다. 물 부족을 호소하는 마을들은 대부분 이렇게 주변 하천이 바짝 메말랐습니다. 인근 주민들이 끌었을 물이 사실상 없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강원 영동 지역 강수량은 사백칠십팔 점 일 밀리미터로 평년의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일부 마을은 자체적으로 삼백 미터 넘게 호스를 연결해 고지대 야산에 고인 물까지 끌어오고 있습니다.
아니, 물을 어떻게 해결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은 저한테 오죠. 네. 그러면은 제가 답답하니까 이런 일을 그 제가 하는 거 아닙니까? 실제적으로 물이 없으니까.
정선 지역 여섯 개 마을 이백여 가구도 급수 지원을 받는 등 산간마을 주민들의 물 부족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